같이 한번 얘기 나눠봤었는데 청소년 하면은 뭔가 네, 질풍노도 시기, 그 다음에 네, 우정을 굉장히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아이들의 모습, 네, 그 다음에 뭐 외모에 막 관심을 가지는 이런 여자 청소년들, 네, 그 다음에 네, 뭔가 어떤 집단에서의 우두머리나 네, 이렇게 힘, 그쵸? 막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는 남자친구들의 모습도 떠오를 것입니다. 자, 청소년이라는 이 개념의 어원은 어디에서 시작했나요? 네, 맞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네, 성장하다 해서 뭔가 쑥쑥 네, grow up 해서 뭔가 이렇게 쭉 성장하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어원에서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뭔가 성숙을 향해서 쭉 나아가다. 그쵸? 그래서 네. 이러한 그 개념의 청소년의 어원이 바로 이러한 밑바탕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네, 이 청소년을 우리는 뭔가 짧은 시간 동안에 이제 급성장하는 느낌의 이 청소년의 개념을 담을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청소년은요, 아동기와 성인기 이 중간 사이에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다른 말로는 성숙기라고도 합니다. 청소년기에는 심신의 모든 부분이 성인의 상황으로 옮겨지는 어떻게 보면은 과도기다. 그래서 뭐 어르신들은 여러 쪼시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요. 어쨌든 이 청소년기는 네, 어른 청소년과 그 다음에 아이들의 중간 시기로서 뭔가 네, 급변하게 성장하는 시기이다. 신체나 정서나 뭐 사회성 뭐 이런 모든 것들이 과도기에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마디로 말해서 청소년의 이런 정의는 대체적으로 몇 세 미만을 규정하고 있을까요? 네, 대체적으로 20세 미만인데요. 이게 네, 법률적인 측면을 좀 살펴보시면 자, 이렇게 법마다 조금 청소년을 규정하는 연령이 다릅니다. 청소년 기본법상에서 네, 제시하고 있는 바는 한마디로 청소년 기본법상에서는 청소년 육성 정책에 관한 기본적인 상황을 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청소년 대상을 9세 이상에서부터 24세 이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청소년 기본법에서 나오는 청소년 연령이고요. 이 부분은 네, 객관식 시험 문제에서 나오니까는 여러분들이 좀 유념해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복지법 상에서의 청소년의 연령은 어떻게 되나요? 네, 만 18세 미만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엔에서 아동 권리에 관련된 협약 등을 네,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국제적 기준과 여기 나와 있는 연령 기준은 같고 청소년 보호법상에서도 청소년을 조금 더 이렇게 좀 좁은 의미, 협의의 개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연령의 폭이 청소년 기본법상보다는 좀 더 네, 이렇게 축소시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민법상 미성년자는 어떨까요? 미성년자라고 하는 이 의미 자체가 판단 능력이 불완전한 상태를 의미하고요. 이렇게 판단 능력이 불완전한 상태에서 행위를 하기 때문에 뭔가 좀 제한을 받는 개념으로서 민법상의 그 미성년자는 만 20세 미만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 20세 이상이 되면은 여기 민법상에서는 성인이라고 명시를 하죠. 자, 그 다음에는 소년법상에서의 소년은 몇 세이죠? 만 19세 미만의 자를 얘기하고요. 보호처분 대상자는 그렇기 때문에 만 10세에서 만 19세 미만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차이가 나는 것이 있는데 형법, 형사상 미성년자는 또 차이가 납니다. 이것은 조금 더 연령이 이제 하향되어 있죠. 만 14세 미만의 자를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법률상에만 보더라도 우리가 청소년을 규정하는 연령이 상당히 조금 차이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그 차이가 나는 이유를 조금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이 이제 소년법, 그쵸? 그러니까 그 다음 형법에서의 연령의 차이인데, 자, 이걸 법을 기준하는 청소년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소년법은 반사회성, 그쵸? 네, 있는 청소년의 환경 조정과 그 다음에 뭔가 품행 교정을 위한 그 보호 처분 등의 필요한 부분을 조치를 하려고 만든 법입니다. 그래서 형사처벌에 관련된 특별 조치를 함으로써 한마디로 청소년이 건전하게 성장하도록 돕는 것을 목적으로 세운 법이고, 형법은 법률적으로 어떠한 문제, 행위를 했었을 그 당시 만 14세 미만으로 보고 있는데, 자, 이때 이 연령은 잘못은 맞지만 처벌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전제한다고 합니다. 형법에서는. 그래서 잘못이 되려면 스스로 그 행위의 의미와 결과에 대한 책임을 인식하셔야 되는데, 인식하는 걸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 14세 미만에게는 아직까지 그러한 능력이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형법에서 14세 미만은 어느 정도의 법에서 보호를 받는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논의가 되겠죠. 연령을 왜 그러면 14세가 적절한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국민적인 절차 논의를 거쳐서 어쨌든 국회에서 정할 문제이기 때문에 규정을 우리가 14세로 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속적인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어떠한 청소년들이 해당 연령에서 범죄를 저질렀을 때 죄는 인정되지만 그 처벌에 대해서는 좀 면하게 해주자. 해서 특히나 이제 14세 미만인 경우에는 좀 법에서 보호를 하자.
네, 그 다음에 뭔가 개선 효과를 좀 주기 위해서 이렇게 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청소년 이제 보호법 같은 경우는 좀 연령이 폭이 넓죠. 그래서 형법상의 이런 형사 미성년 제도와는 달리 어느 정도 네, 법적인 보호망을 좀 더 넓히자. 그래서 당연히 14세 미만의 행위는 처벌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요, 청소년의 개념입니다. 자, 청소년의 이 개념에서는요, 우리가 좀 발달 심리적인 측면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청소년은 인간 발달 단계에서 볼 때, 그쵸, 보호자의 보호와 조금 보호자에게 의존을 하는 아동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생활에서 전개되는 이런 어떠한 성인의 중간 시기, 자, 이러한 단계에, 발달 단계에 있는 대상을 우리는 청소년기, 청소년이라고 하죠. 다른 말로 사춘기라는 용어를 쓸 수 있는데요. 이제 아이들이 11에서 13세에서 네, 성인에 이제 들어서는 진입기인 19세까지 어떻게 보면은 뭡니까? 네, 급성장, 질풍노도, 그 다음에 이런 뭐 호르몬에 의한 네, 여러 가지 이제 변화들이 이제 같이 함께 일어나는 네, 이 시기를 우리는 사춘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청소년의 개념의 정의, 정립은 이제 근대 산업 사회에서 처음 생겨난 개념이고요. 청소년의 이런 단계는 자, 어떻게 보면은 각자의 개인 성장 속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연령으로 규정하기보다는 이 청소년 단계는 개인의 이런 성장 속도 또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같은 이 만 12세라 하더라도 어떤 애들은 네, 이런 신체적인 성장이 빨라서 거의 뭐 여성의 네, 그쵸, 신체적인 거, 정신적인 성숙을 한 아이가 있는 반면 어떤 애들은 아직까지 이제 만 12세가 됨에도 불구하고 네, 아직까지 이제 좀 아동기 모습을 띠거나 신체적인 또는 정서적인, 정신적인 성숙 또한 네, 미성숙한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이런 성장 속도 또한 우리는 함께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일반적인 이제 신체적, 뭐 심리적인 변화의 과정의 과도기, 중간 단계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입니다.